안녕하십니까. 나는 오늘 시골에서 이것저것 해온 것을 다듬고 있습니다. 음, 이거는 가지, 음, 호박잎이에요. 애동고추, 그 다음에 어, 볶아 먹는 고추. 오자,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거는 비름나물입니다. 비름나물 놓고 껍데기를 이렇게 까서 잘 까져요. 이렇게 팍팍 쳐대가지고 파란물 빼서 국 끓여 먹어도 되고요. 쪄가지고 된장에다 싸 먹어도 됩니다. 어, 이건 된장에다 고추장에다 찍어 먹어도 맛있겠죠? 아사기 고추입니다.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, 무화과를 너댓 개 따먹고 이렇게 일을 시작합니다. 오늘은 목사님들을 레스토랑에서 식사 대접을 하는 날입니다. 어, 점심 때도 아주 즐거울 것 같습니다. 요새 일을 하도 많이 해서 얼굴이 흑인 토인처럼 까매졌어요. 이렇게 다듬으면 먹을 게 많죠. 봄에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여름이나 가을에 그 먹을 양식을 거둔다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. 어, 이스라엘의 무화과 그 나라만 있는 줄 알았지, 대한민국에 이렇게 넘어와서 제가 심어서 먹을 줄은 몰랐어요.
참 감사한 일이죠. 사막 같은 데에서도 지나가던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무화과. 하나님은 참으로 멋지신 분입니다. 이 아름다운 살기 좋은 지구상에서 아직도 멀었는데 그 팔십억을 인간이 구상해서 인구를 감소시키고 오억 남겨놓고 다 죽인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? 참 인간들 악질이요, 악질. 이렇게 열심히 살면 먹을 것은 풍족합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마라나타.